할렐루야. 사랑 담은 찬양과 큐티의 시간. 오늘은 에스겔서 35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에돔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과 에돔의 관계, 같은 핏줄로서 한 조상에서 나온 친족, 형제 나라였죠. 하지만 정치적으로는 야곱과 에서의 관계와 같이 그 불화의 관계가 계속되어집니다. 구약성경 오바댜서에서 보면 예루살렘이 멸망할 그때에 이 에서의 후손이었던 에돔은 바벨론 편에 서서 유다 땅을 침공해왔던 바벨론의 편에 서서 원수처럼 행동했었습니다. 바벨론 편에서 약탈과 승리를 즐겼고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기뻐했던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관계, 바로 형제 나라였습니다. 그게 바로 에돔이었습니다. 유다의 불행을 기회로 삼아 탐욕을 채웠고 조주로를 감시하다가 피신하는 자들을 잡아다가 바벨론 점령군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유다의 멸망 이후 땅에 대한 욕심으로 유다 산지 남쪽 지역까지 장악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이대로라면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이 다시 돌아와서 재건되는 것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에스겔 선지자를 보내주시고 소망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의 주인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지키신다는 약속입니다. 이 가나안 땅을 넘보는 민족은 하나님의 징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에돔의 위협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이 땅의 주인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여 절망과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회복의 약속을 실제로 이행하시는지 믿음으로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땅이 황폐하게 되었다고 기뻐하며 자신의 욕심을 채웠던 이 에돔의 결국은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에돔 땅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황폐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온 세상이 이 에돔 땅의 황폐함을 보면서 기뻐하게 될 것이다.
에돔은 그때 가서야, 자신의 땅이 황폐하게 되고 나서야 본인들이 자신이 무슨 짓을 범했는지를 깨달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하심을 무시하는 행위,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을 알 때에 여러 가지 방편으로 알게 되는데, 이런 심판을 통해서, 에돔과 같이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형제의 형통을 시기하고 형제의 실패를 즐거워하는 이 욕망에 붙들린 사람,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까지도 무시하게 되는 그런 에돔의 결국 황폐함으로 심판을 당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놀라운 그 주권을 바라봅시다. 그분의 통치하심을 놓치지 않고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땅의 주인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이 땅에 오직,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그 무엇도 나를 채울 수 없네. 주님의 평안 내 안에 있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네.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땅에 오직 주님께서 이 역사의 주관자 되심을 믿고 우리가 살아가는 나날 동안에 그 주관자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당장은 눈앞에 보이는 그 악인들이 더 형통하며 득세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부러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지금도 이 역사를 주관하고 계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결국에 오늘 말씀처럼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행한 대로 갚으신 하나님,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그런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우리가 두려워할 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신실하게 살아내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하며 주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따라 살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힘의 논리에 저희들이 좌지우지하며 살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의 풍요 앞에 아버지 하나님의 여러 가지 저들의 억압 앞에서 아버지 눌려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아버지여, 더 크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더 큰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결국에 오히려 여호와 하나님의 행한 대로 갚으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들의 욕심을 오히려 허사로 만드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의 주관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하루도 그런 역사의 주관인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공의의 하나님, 그리고 언제나 우리 행한 대로 갚으신 여호와 하나님, 인생의 모든 욕심을 허사로 만드신 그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